안녕하십니까, 스몰토크티비입니다. 아, 영상 시작하기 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정말 진심으로 건강하시고 그리고 원하시는 바 많이 많이 이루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어, 오늘은요, 새해 첫 영상인데 새해 첫 영상이에요. 생각을 해보니까 어, 시상식, 연말 시상식이라든가 이런 걸 보니까 신인상이 있더라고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베스트 파이브를 정하긴 정했지만 신인 새 멤버에 대한 베스트 파이브는 안 썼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일 라운드의 베스트 파이브와 젖잘싸 베스트 파이브는 이 최종 화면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그 영상 들어가서 보시고요. 음, 이번엔 이 라운드 시즌 투 일 라운드에 베스트 파이브 누구 중에서 새 멤버 중에 신인 중에 베스트 파이브를 뽑아봤습니다. 한번 보시죠. 네, 그래서 골때녀 새 멤버, 그러니까 시즌 투에 새롭게 합류된 멤버들 중에서 일 라운드에 일 라운드에 각 한 경기씩 치렀죠. 네, 베스트 파이브를 뽑아봤습니다. 일 라운드에 한해서예요. 어, 그래서 뽑았는데 포메이션은 아, 베스트 파이브와 젖잘싸 파이브 같은 경우는 둘둘 포메이션으로 뽑았거든요. 선수들을 뽑다 보니까 포메이션을 딱 어떻게 정하기가 딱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흔히 잘 통용돼서 쓰여지고 있는 둘둘 포메이션으로 뽑았는데, 아, 이 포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신인 일 라운드 베스트 파이브 같은 경우는 뽑았더니 일, 이, 일 포메이션이 맞는 것 같아서 그렇게 뽑아봤습니다. 네, 그리고요, 일 라운드의 베스트 파이브이기 때문에 이 라운드 되면 또 바뀔 수가 있겠죠. 그리고 저의 바람은, 저의 욕심은 각 라운드별로 이 베스트 파이브가 계속 바뀌었으면 하는 것이 저의 바람입니다. 그러면 한번 뽑힌 선수들을 한번 보시죠. 일단 골키퍼는 아유미죠. 아유미가 첫 번째 출전으로 아나콘다 경기에서 골키퍼를 보면 상당히 안정적으로 골키퍼를 봤습니다. 그래서 팀의 안정적인 음, 골키핑 능력을 보여주면서, 그리고 승부차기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팀을 승리하는 데 크게 기여를 했죠. 그래서 선발했습니다. 그리고 어, 수비수로는 김혜선 선수를 뽑았습니다. 최여진 선수, 진라탄 최여진 선수 아주 꽁꽁 묶어서 어, 진라탄을 아주 당황하게 만들었죠. 그래서 진라탄이 최여진 선수가 어, 오른발에 꽁꽁 묶이다 보니까 몸이 급해지고 마음도 급해지고 하면서 오른발에 힘이 많이 들어갔어요, 전체적으로. 그러면서 음, 공격력을 그렇게 많이 크게 발휘하게 할 수 없게 만든 공로였었죠. 그러면서 또 풀백이면서도 골 두 개 관여를 했죠. 그 중에 마지막 골 같은 경우는 엄청난 킬패스를 통해서 오나미 선수가 골을 연결시키면서 그게 결승골이 됐죠. 어, 그래서 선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혜정 선수 두말할 나위 없이 멋진 헤더슛 두 개를 성공을 시키면서 아, 골때녀 전체의 수준을 업그레이드 시킨 공로가 있는 선수죠. 물론 팀은 패배를 했지만 그래도 헤더슛 두 개는 정말 정말 엄청나게 에, 강한 임팩트를 줬던 음, 플레이를 보여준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윤태진을 뽑았습니다. 윤태진 선수는 물론 팀은 패배했지만 공격과 수비 양쪽에서 엄청난 활약을 벌였습니다. 물론 자책골도 있고 승부차기를 실패한 부분도 있긴 있지만 그래도 어, 경기 내에서 엄청난 존재감을 보였다. 공격과 수비에서. 그러면서 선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역시 졌지만 뭐 두말할 나위 없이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줬다. 구척장신의 수비수들을 상대로 후반전에만 세 골을 때려넣은, 후반에만 해트트릭을 기록한 송소희 선수를 선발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어때요? 이 다섯 명을 데리고 한번 경기를 한번 해보고 싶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감독이라면 정말 이 선수들 데리고 한번 팀을 꾸려가지고 경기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이 선발하면서 확 들더라고요, 저는. 자, 그렇고요. 어쨌든 이 라운드에는 다른 세 멤버가 베스트 파이브로 뽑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예, 여기에 제가 일 라운드의 베스트 파이브와 졌잘싸 파이브를 연결을 시켜 놓을 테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끝!